나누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참 잘 오셨습니다. 2019년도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벌써 마지막 달, 이제 두세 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얼마나 애쓰시고 수고하셨습니까? 그 수고를 위로해 주시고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어깨를 두드려 주시고 손을 잡아주시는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모든 분들 위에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날이 많이 맑고 또 나들이 가기 좋은 날보다 추운 날이나 비 오는 날 오히려 성도님들이 예배의 자리에 더 많이 오셔서 더 춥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려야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부 예배 때도 그렇고 참 귀하게 주님께 예배 드리시고자 나오신 모든 분들, 우리 주님께서 부르셔서 올 수 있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추위 가운데 애쓰시고 수고하시고 특별히 야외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언젠가 한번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께 라오디게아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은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지역이지요. 오늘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이것이 혹시 그 지역을 다녀오신 분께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이 좀 이해가 될까 해서 제가 물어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의 근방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온천이 대단히 발달해 있습니다. 또 시원한 물도 흐릅니다. 그런데 그 시원한 물과 온천이 콸콸콸 솟아나는 그곳이 이렇게 만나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별히 라오디게아 지역은 석회수가 많이 석회질이 바닥에 많이 있는데 암반수는 깨끗합니다. 그런데 석회질이 바닥에 많이 있으면 석회질에 이렇게 빨래를 해보면 검은색 빨래가 이렇게 흰색처럼 됩니다. 그것처럼 모래나 먼지 같은 것들이 그 위에 이렇게 많이 적은 그러한 모래로 앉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라오디게아 지역에서 그 미지근한 물, 온천수와 그리고 시원한 물이 만나는 그 물을 이렇게 떠서 마시게 되면 석회질 가루가 섞여 있고 미지근하여 냄새가 나고 구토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미지근한 물은 사용이 쉽지 않았고 빨래를 해도 고얀 냄새가 나고 옷이 더러워지고 마실 수도 없고 세수를 하면 그 작은 알갱이들 때문에 눈이 나빠져서 안질에 걸리기가 쉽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라오디게아 지역의 모습이 바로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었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시원한 물이 콸콸콸 솟아나서 마시고 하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 또 뜨거운 온천수가 콸콸콸 솟아나서 피부병도 치유하고 혈액순환도 활발하게 해주고 땀도 내게 해주고 사람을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셨는데, 세상이라고 하는 석회질과 섞여서 미지근하고 구토가 나고 그리고 불편하고 쓰임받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의 교회였던 듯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15절과 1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사랑이신 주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 자리에 성격이 화끈하신 분들 계시지요. 그분들은 차든지 덥든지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어쩔 때에는 잘못 해석하셔서 예배 나가려면 모든 예배 나가고 안 나가려면 아싸리 발을 끊어라. 아멘 하시면 안 되는데 아무도 안 하셨지요. <laughs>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차갑거나 뜨거우면 사람을 살리고 존귀하게 쓰임 받는데 어찌하여 너희는 미적지근하고 구토가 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찬물도 뜨거운 물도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치유하는데 왜 너희의 미지근한 물은 마시지도 못하고 사용하지도 못하는, 존귀하게 쓰임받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라고 주님께서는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너에게 좋지 않다. 책망하는 이유가, 우리 사랑이신 주님께서 책망하는 이유가, 그리고 훈련하시는 이유가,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19절 성경 가지신 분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무릇 내가 누구를 책망하고 누구를 징계하고 누구를 훈련하신다고요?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 주님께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픔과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지요. 예방주사처럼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떤 경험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셨나 보다, 내 손을 놓으셨나 보다, 버리셨나 보다 착각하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누구를 훈련하고 책망하셔요? 사랑하는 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 가장 먼저 기억할 것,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자주 이것을 잃어버립니다. 인생에 책망이 있거나 꾸지람이 있거나 장애물이 있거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과 6절 말씀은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시에는 모든 유산의 상속자, 가업의 축복을 이을 자가 아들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자녀라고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훈련하심이라. 채찍질하시고 연단하심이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 곤란함이 찾아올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이가 어릴 때입니다. 집에서 막 혼을 내면서 아이가 이제 5학년 뭐였대, 너 그렇게 하려면 나가. 그런데 아이가 알겠어 그러고 옷을 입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laughs> 얼마나 당황이 되든지요. 그렇게 하면 나가, 그렇게 하려면 나가 하면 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런 모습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징계받을 때, 책망받을 때 주님의 품을 떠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잘못 버림받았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는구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말씀을 주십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기뻐하지 않고 사람을 힘들게 하는데 그것이 훈련되면 정금같이 나온다.
그 삶의 열매를 맺는다. 훈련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침에 교역자님들이 출근을 하셔서 주일날 아침이 제일 바쁩니다. 얼마나 분주한지 모릅니다. 여기저기 온도 켜고 소리 맞추고 이것저것 한달하고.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한 1년 정도 훈련되신 분들은 찬양하면서 해요. 훈련 받았기 때문입니다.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이 어려움 금방 넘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넘어지라고 주신 시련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사랑하기에 디딤돌로 삼아서 주님 앞에 나오라고 허락하신 그 시련 속에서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의 삶의 인생의 목표가 물질이 되어서는 안 된다. 거기에 가보니까 허무하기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생명을 끊지 않느냐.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인생의 목표가 없어질 것, 썩어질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영원한 나와 교제하고 동행하는 것이 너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너의 삶의 방향을 나에게 돌이켜라. 이것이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의 뜻인 것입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목표가 되게, 쓸데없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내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모함으로 간절함으로 새롭게 되어라. 자, 이제 두 번째로 책망이 임할 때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책망이 임할 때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신다. 그러므로 인생을 살아갈 때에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인생의 환난과 고난 속에서, 역경 속에서 새 힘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뒤집어 말하면 무엇이에요? 사람의 박수를 바라고 하면 우리는 시험 듭니다. 사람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고 하면 우리는 얼마 못 가 쓰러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평가와 사람의 평가가 다릅니다. 내가 나에게 하는 평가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가가 다릅니다. 주님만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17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부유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금을 많이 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만하면 내가 제대로 사는 거지. 신앙생활도 주일날 그냥 한번 교회에 왔으니까 내가 신앙생활 해주는 거지. 이 정도면 됐지. 더 어떻게 의롭게 살아가는가 하고 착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는 부자라고 뿌듯해하고 부유하여 아무런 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는데 주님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 곤고하다. 너 가난하다. 너 불쌍하다. 너 벌거벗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 상태를 진단해 주시는 것입니다. 넓은 곳, 좋은 자가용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업을 잘 열심을 내어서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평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바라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평생 대형교회에서 파이프 오르간을 온갖 조명을 받으면서 치던 반주하시던 교수님 사모님이 있었습니다. 유학도 갔다 오시고 연주회도 하시고 대학에서 가르치기도 하시고 그러니 뭐 잘 나가지 않으셨겠습니까? 아주 멋지게 그냥 오르간을 대예배 11시 예배 때 붕 하면서 치면서 웅장하게 박수를 받고 은혜 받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는 그 사모님의 남편 교수님이 어느 날 그냥 은혜를 받았습니다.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기 인생의 몇 년을 가장 어렵고 가난한 나라에서 자비량 선교사로 드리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일사천리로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비량 선교사로 외국에 몇 년을 나가게 되셨어요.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 떨어져 있을 수가 없어서 그 부인 되시는 반주자님께서 파이프 오르간을 내려놓고 그리고 그 선교지에 따라가게 되셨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첫 주에 예배를 드리는데 선교지에 웅장한 파이프 오르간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반주자도 없는 곳에 가서 현지인 몇 명, 학생 몇 명 있는 곳에서 반주를 하려고 그러는데 웬 장난감이 하나 놓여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난감 키보드. 그거 가지고 이제 찬송가 반주를 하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혀서 이렇게 키보드를 보고 앉아 있는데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이런 음성이 울리더래요. 너 사람들한테 큰 곳에서 조명받고 박수받은 그 상은 세상에서 다 받았다. 근데 여기에서 나만 바라보고 하는 반주는 내가 하늘에서 상 주마.
그분이 눈물로 그래서 그 선교지에서 그걸 섬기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이렇게 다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을 의식하고 의지하는 봉사는 땅에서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상 주십니다. 내가 너를 권한다. 너 집에 금이 많이 쌓여 있으나 너 불쌍하다. 너 가난하다. 너 영적으로 얼마나 빈곤하냐. 영적으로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참된 금을 사라. 그 금이 너의 생명을 한순간도 연장해 줄 수 없으니 참된 금을 사라. 나에게서 사라. 진정으로 값진 것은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영적인 부요함을 소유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지금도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께서는 네가 영적인 일에 더 관심을 갖기 원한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고 내가 이만하면 그럴듯하다고 착각한 인생에 찾아와서 그를 사랑하여서 책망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은 영적인 세상에 관심을 가져라. 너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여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나와의 교제를 회복하여라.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계시록 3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성경 가지신 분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모든 것 위에, 분주한 것 위에, 돈 버는 것 위에, 가족을 부양하는 것 외에 나와의 관계가 우선이다 하면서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찾아가셔서 네 마음이 비었다, 가난하다 하면서 노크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마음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풍성한 삶이지요. 교제하는 삶이지요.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허기지지 않는 삶, 만족한 삶, 은혜의 삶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와 들어야 합니다. 주님께 나와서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축복이 가장 소중한 복이요 참된 복의 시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등한시된 라오디게아 교회는 세상에 많은 것을 쌓고 내가 부자라고 부요하다고 자부했는데 주님은 네가 가난하다고 하십니다. 주님은 네가 가련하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후로 주님과의 교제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다 잊어버려도 오늘 내 마음 문을 노크하시는 주님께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셔서 한 주간 동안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의 이름 부르세요. 주님께서 교제하실 것입니다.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너무나 기쁘게 어려운 시간을 뛰어넘게 됩니다. 내 능력으로 이 일 감당 못합니다. 주님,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께서 지혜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위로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힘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사랑해서 책망하면서 약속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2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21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 말씀 서두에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이 라오디게아 지역을 보고 받은 은혜를 들었습니다. 말씀 맺으면서 고대 시대에 왕들이 앉았던 의자의 모습을 살펴보고 말씀을 맺습니다. 고대 시대 왕들이 앉았던 의자는 팔걸이가 있는 의자들도 있지만 앞에 있는 의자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앉으신 장의자와 같은 모습으로 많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장의자에 왕은 큰 수훈을 세운 사람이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나 은인과 같은 사람이나 존귀한 사람의 경우에 이리로 올라오라 라고 초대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왕과 함께 나란히 앉지요. 왕이 상의하고 의논하고 함께 다스리고 마음도 나누고 상도 허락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기는 자에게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겠다.
이제 종으로뿐 아니라 친구로 불러서 교제하며 귀하게 더불어 살아가게 하겠다. 내 권세를 위임하겠다. 왕으로서 축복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살리는 그 권세를 위임해 주겠다 라고 주님께서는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난과 역경이 다가올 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연단하십니다. 그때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